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연의 메아리 가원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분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느 날 소나무 칠 형제가 열악한 환경에서 모여 사는 것을 보았습니다. 보는 순간 살아가기 어려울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분재로 만들어 새로운 환경을 만들어 주기로 했습니다. 우선 나무의 크기에 맞춰 각자 집을 만들어 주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무의 특성에 맞춰 수형을 잡아주기로 했습니다. 흙은 얘들이 살던 곳에 흙으로 채웠습니다. 분재의 곡선은 나무의 특성을 살려 만들었습니다. 철사줄은 나무의 굵기에 따라 조절합니다. 나무가 굵어지면 철사도 굵은 것으로 사용합니다. 나무보다 철사가 굵으면 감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거꾸로 나무보다 철사가 약하면 곡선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나무의 형태를 보고 적당한 얼굴로 만들어줍니다. 곡선을 만들 때 철사로 잎들을 묶지 않도록 합니다. 처음 나무의 얼굴을 잘 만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나중까지 처음에 만든 얼굴이 가기 때문입니다.
나무의 얼굴을 만드는 것은 화가가 그림을 그리는 것과 동일합니다. 수학 공식이 아닌 독창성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학생들에게 인격을 가르치는 것과도 무척 유사합니다. 나무의 얼굴 만들기를 통해 많은 것을 생각해 봅니다. 누군가에 의해서 관심을 받는다는 것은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연의 섭리 속에 우리네 인생이 있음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